구글은 TensorFlow, TPU, AutoML 등 머신러닝 제품을 오픈소스로, 또한 다양한 머신러닝 솔루션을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다양한 개발자들이 보다 쉽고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머신러닝, AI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스터디잼은 참가자분들이 직접 그룹 스터디를 결성해서 지속적으로 재미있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수준의 컨텐츠와 동기부여를 위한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비개발자 직군에 종사하고 있어서 머신러닝을 배워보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전 학교 선생님인데요. 학생들하고 같이 머신러닝에 대해서 배우고 경험해보기 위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학교 선생님께서 이거 하신다고 해가지고 이야기 듣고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 이모께서 현역에서 일하고 계신데 이런 거 배워두면 좋다고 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고 계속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구글의 다양한 머신러닝 솔루션을 접할 수 있었는데, 특히 그동안 관심이 많았던 스피치 API에 대해서 다루게 되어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GDG 클라우드 운영자가 되어 구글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문교육 인프라가 부족한 지방에서도 스터디잼 프로그램을 통해 개인 비용 부담 없이 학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2019년도에는 머신러닝 스터디잼을 정규 프로그램으로 강화하여 다양한 컨텐츠를 주제와 난이도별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